안녕.
안녕.
자, 일단은 책상부터 닦고 시작할게요.
안 보이게. 어차피 다
했습니다. 이제 제 옷으로 닦을게요.
닦아버려.
근데 솔직히 이거 저한테는 hand warmer를 오늘 끼고 와가지고 hand warmer 같아요.
진짜 하얀색들은 진짜 다 핸드워머예요. 옷들은.
옷이거든요. Hand warmer 같아요. 자, 일단 처음은 아까 스프레이 뿌린 요 병이에요.
진심. 요 아이거든요.
이 아이인데 이쁘지 않아요? 이쁘죠?
뭐야? 왜 안 열리지?
그러니까 가끔씩 안 열려요.
와, 됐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칙칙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손에 해보자면
사용감을 보여드리자면 진짜 잘 나오고,
처음에는 이게 좀 세기 때문에 두 번?
뭐야?
두 번쯤 뿌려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처음에 진짜 한 번에 사용하면 약간 조금밖에 안 나와요.
자, 그리고 다음은 친구가 맞춰서 산 이 케이스입니다.
이거 제 거군요.
포카는 제 거고요.
네.
그냥 포카 넣어봤어요.
제가 포카통을 놓고 와가지고
참고로 제 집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제 집은
자, 다음!
이렇게 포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제 거거든요. 일단 이거는 제 핀이에요. 머리 그거 세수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사왔고, 다음은 친구 거예요. 이거는 택봉.
택봉.
택봉 샀습니다.
제가 특별히 친구한테 한 개를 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저 진짜 실제로 봤을 때 진짜 흐물흐물하다.
<laughs> 다음입니다.
인정이지.
이건 제 건데요. 비즈 테이프예요. 90cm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럭키비키 인형의 포카 포장할 때 top loader 이걸로 꾸며주면 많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친구 거죠?
네? 어딨죠?
너 뭐 샀어? 아, 맞다.
짠! 짠! 진짜 제 뭐 하시는?
짜자잔짠 짜자자자잔 짠.
그냥 이거 떼자 버려. 떼버려.
떼버려.
잠시만요.
떼고 올게요.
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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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이거 진짜 제가 너무 갖고 싶어요.
이쁘죠?
너무 <laughs> 가지고 싶었는데.
다음은 전가요?
<laughs> 네.
이겁니다. 이거는 퍼프인데
야, 줘봐. 내가 열어. 열렸다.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물방울 퍼프라고 하는데 물에 묻히면 얘가 커진다는 말이 있어요. 자, 살짝만 뿌려보겠습니다.
지금 살짝만 뿌려볼까요?
이걸로 살짝만 뿌려볼게요. 아이고.
<laughs> 야, 자꾸 뿌려버려. 야, 그냥 담그고. <laughs> 야, 그냥 담그고 올까?
여러분 좀 커졌지 않아요?
담그고 올까, 그냥?
좀 커졌어요.
그냥 담그고 올까?
좀 커졌지 않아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줘보세요. 저도 한번 뿌려보고 싶어요.
이게 뿌려보세요.
호아! 많이 커졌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로 핸드크림 이거를 한번 퍼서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를 손에 이렇게 칙칙 해가지고 이렇게 퍼프하는 거예요. 우와, 좀 좋지 않아요?
우리 쇼트도 저 쇼트가 진짜 인형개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다음 영상 스포 합니다.
다음 영상 스포는 인형개. 제가
무슨 음식 할지 신청해주세요. 어차피 오늘 올라갈 거라서 답변 안 받고 할 수도 있어요.
아니야, 저 내일 올릴게요.
네, 내일 올리고 촬영은 오늘 하자. 아, 그냥 저희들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음식은.
쏙, 쏙. 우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너 끝났어?
끝났어.
소개 다 했어?
다 했어. 이거 한 개, 이거 두 개.
자, 그럼 마지막으로 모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세 개. 와, 봤어요.
모아봤습니다. 이쁘죠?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현기증 날 것 같아요.
이거까지.
이렇게
근데 제가 친구거든요. 저도 사실 유튜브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 친구 유튜브를 하다가 얼굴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유튜브
할까 말까? 이 구독자가 1000명이 되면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000명 되도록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는 안 됐으면. <laughs> 나 얼굴하기 싫어져서 갑자기.
친구 얼굴 빨리 될 수 있도록.
안 돼! 여기에 포카 씌워보자.
자, 이제 끝납니다. 안녕!
안녕.